잠언의 어, 삼십일 장과 삼십 장은 솔로몬의 잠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잠언이 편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짧은 글이지만 오늘 이 삼십 편 잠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아굴의 잠언인데 오늘 이 아굴의 잠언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자의 마음은 어떠해야 하는가를 발견하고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더 놀라운 축복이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이 아굴은 두 사람에게 이렇게 이 글을 썼다라고 수신자가 있는 편지처럼 이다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라 라고 말하면서 어, 자기의 겸손을 이야기합니다. 어, 자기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과 같은 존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내가 조금 더 어, 대단한 사람이라고 여러 가지 이유와 근거를 들어서 나 그 사람보다 이것 때문에 더 낫지 라고 생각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아굴의 잠언을 통해서는 굉장히 놀라운 우리가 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나는 정말 비천한 자라고 말하면서 시작하는 지혜의 말이에요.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에 해당하는 개 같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면서 지혜를 전해주는 겁니다. 그런 지혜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런 질문하는 것이 부끄럽지만 나에게 이 말을 좀 알려달라고, 이 질문에 좀 대답해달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굴의 잠언에는 질문도 있고 아굴의 기도도 있습니다. 그 아굴의 질문들이 어떤 것이냐면 이런 겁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온 자가 누구인가? 바람을 손으로 모으는 자가 누구인가? 자기 옷으로 물을 모은 자가 누구인가? 모든 땅끝을 세운 자가 누구인가? 그 이름이 무엇이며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가? 라고 묻습니다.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질문이 있는데 이 질문들은 다 이 땅에 당연하게 여기는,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고 그 위에 토대 위에 살아가고 있는 이 창조 세계에 대한 질문이에요. 누구를 갈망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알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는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게 궁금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내년에 집값이 어떻게 될까? 어디에다가 뭘 사면은 좋을까? 우리 이런 거 궁금해하고 살잖아요. 근데 이 아굴은 하나님이 계신가?
이건 도대체 누가 이러한 일을 했을까? 놀라운 일이 아닌가. 이것을 질문하면서 그 질문 자체에 이미 그 아굴이 그러한 마음으로 구하면서 질문하면서 그 지혜를 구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의 겸손함의 질문함 가운데는 우리가 이미 그에게서 하나님이 부어주신 지혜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것을 통해서 알게 되냐 하면 사 절 맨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여러분, 이 솔로몬 시대에 어, 다윗도 그렇게 이미 내 주가 내 주에게 말씀하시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어서 천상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대화를 보았던 자가 그 선지자가 다윗이었다면, 이 아굴은 그의 겸손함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로 이미 하나님과 아들을 알고 있었어요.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것이죠. 이 창조자의 이름이 무엇이고 이 창조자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해요. 이것은 그가 어, 정말 알고 싶은 그런 영적인 호기심, 그런 하나님을 향한 갈망에 하나님이 이미 알려주신 그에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떨 때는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질문할 때, 내가 이 삶의 문제와 나의 연약함 가지고 막 씨름할 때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지도 않은 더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주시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겸손함의 태도로 하나님 앞에 구하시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아굴과 같은 기도자의 마음으로 기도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아굴의 잠언이 유명한 이유는 많은 분들이 이 구절을 알고 있어요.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칠 절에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나 죽기 전에 이 소원을 꼭 좀 들어달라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 기도에 꼭 응답해달라는 것입니다. 그의 평생에 그가 구했던 기도의 제목이라는 거예요. 그 아굴의 기도의 제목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내게서 허영과 거짓말을 다 떠나가게 해달라고, 헛된 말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게 해달라고, 나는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살고 싶다고, 진리를 붙잡고 살고 싶다. 이게 기도 제목이었어요. 첫 번째 기도 제목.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놀랍습니다. 나로 하여금 부하게도 하지 말고 가난하게도 하지 말고 일용할 양식을 먹고 살 수 있게 나를 인도하소서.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내가 필요한 게 백 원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천 원 달라 그래요.
<laughs> 그래야지 내가 좀 안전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백 원이 필요하면 백 원을 다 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그 백 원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인데, 백 원이 필요한 사람인데 천 원이 없으면 내가 불안하다고 생각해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제목일 때가 많아요. 부하게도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근데 그 이유가 너무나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내가 너무 부하면 하나님 없다고 할까 봐. 나 너무 부자 되기 싫어요, 주님. 나를 너무 부자 되게 하지 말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에서 배울 게 굉장히 많습니다. 또 하나는 <clears throat> 나로 하여금 너무 가난하게 하지 말게 해주세요. 내가 너무 가난하면 정말 먹고 살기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할까 봐. 여러분, 배고프면 어떻게 됩니까? 빵을 훔치잖아요. 우리 배고픈 시절에 살던 그 시기에 제가 보니까 신앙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에. 근데 그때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는 도덕적인 기준으로 봐서는 별로 합격점에 도달하지 않는 삶의 모습으로 사셨던 모습이 많아요. 왜냐하면 먹고 사는 게 힘들었으니까. 그래서 가난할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면서 간절히 주여 주여를 외치고 <clears throat> 정말 주님을 의지해서 재난이 임했으니까, 너무 가난하니까. 그런데 그 가난 때문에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누구를 해하게 하거나 악한 생각을 하게 하거나 그럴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오늘 이 아굴의 기도에서 너무나 배울 게 많습니다. 저는 아굴의 기도를 어, 이 칠 절 팔 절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 주신 깨달음이 많아요. 아, 기도자의 마음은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가 뭐가 필요해요. <clears throat> 그럼 하나님이 우리가 뭐, 뭔가가 뭐가 필요한지를 내가 잘합니까? 하나님이 잘하십니까? 하나님 잘하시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하다고, 하나님 나 이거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는 그 기도의 내용에 하나님이 더 귀 기울이실까요? 아니면 아, 이 기도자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보시고 귀 기울이실까요? 어떤 거 귀 기울이시고 어떤 걸 더 주목하여 보실 것 같을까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사실은요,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거 달라고 이거 달라고 이거 달라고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소귀의 경읽기처럼 지내실 이 필요가 가능성이 많습니다. 잘못 구하니까.
근데 하나님은 기도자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이 아굴처럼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가 겸손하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자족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이걸 요약하면 이렇게 표현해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지 마십시오. 내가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기도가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로 나오게 하는 유익은 좀 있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내가 이거 필요 때문에, 내가 지금 건강이 힘드니까, 내가 지금 돈이 없으니까, 내가 지금 회개하고 싶으니까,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는 도움이 될 필요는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정말 보시는 것은 그 기도에 응답하는 조건은 우리가 부르짖는 열심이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는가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성도님들의 그 기도의 그 응답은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기도의 내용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의 마음과 기도자의 마음과 우리 기도자의 태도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 그 대표적인 예가 많이 있는데 <clears throat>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한 기록이 굉장히 많죠. 오늘 이 잠언에 나온 <clears throat> 아굴의 기도, 이때 사실은 누가 살았냐면 솔로몬이 살았는데, 솔로몬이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 받은 사람입니다. 언제 기도, 기도 응답을 받았냐 하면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 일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clears throat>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뭐 해줄까? 너 기도해라. 구하라. 근데 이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을 기쁘게 했는데 그것은 그 기도자의 마음 때문이에요. 이 솔로몬이 원했던 것들이 다 뭐였냐면 부귀영화나 강력한 나라의 힘이나 어떠한 대적을 무찌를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복수하고 싶은 마음들, 이런 것을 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거예요. 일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백주십표를 받았는데 너 구해라, 내가 다 들어줄게. 그때 듣는 마음을 구한 거예요. 오늘 아굴의 마음이에요. 겸손한 마음, 지혜의 마음.
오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축복하시는 비결이 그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clears throat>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처럼 기도하는 게 믿음 없는 기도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돈이 필요해요. 돈 좀 주세요. 이거 하나님을 모르는 분이 하는 기도예요. 이거 이방인의 기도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걸요? 내가 지금까지 너를 다 먹이고 입히고 살려줬다. 너 왜 자꾸 그것만 구하냐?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좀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나보다 하나님이 더 잘 아세요. 기도가 뭡니까? 내가 뭔가 필요하고 의지하고 싶어서 하나님께 구하는 거잖아요. 내가 외로운 거 하나님 다 아세요. 하나님 나 외로워요 라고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게 무엇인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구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clears throat> 이 땅에 오셔서 기도를 여러 번 하셨습니다. 제자를 택하실 때도 기도하시고, 군중들이 너무 나를 따를 때, 내가 유명해졌을 때도 홀로 기도하시고, 틈만 나면 기도하셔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근데 예수님의 기도의 가장 백미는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지금 이 십자가로 가는 것이 너무나 분명한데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행하실지를 예수님이 다 아셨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기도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겟세마네의 기도가 진짜 기도예요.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예수님이 먼저 구하죠. 하나님, 이 잔을 좀 피하게 해달라고, 이 고난을 좀 피해가게 해달라고. 그것을 한번 구하는데 족하다고 말씀하시니까, 대답을 안 해주시니까 예수님의 기도가 바뀌어요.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드리시고 이제 일어나자 하십니다. 여러분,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러 나오는 자리에는 이 잔을 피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나왔지만 기도의 결론 아멘하고 일어날 때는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자로 변해져서 일어나는 것이 기도자의 축복이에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갈 때 다 가면 죽는다고 알려줘요. 성령님이 계속 말씀해 주세요. 바울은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그 바울의 기도가 바울을 바울되게 한 겁니다. 바울은 늘 십자가로 향하는 것을 선택한 기도를 해요. 이 기도가 위대한 기도입니다. 다윗의 기도는 무엇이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께 늘 질문하는 기도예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 올라가야 됩니까? 내가 지금 싸워야 합니까? 나보다 더 힘이 센 이 대적을 내가 감당할 수 있습니까? 주님 나를 도와주시겠습니까? 그러면 다윗이 자기의 힘과 의욕으로 결정한 적이 없어요. 나중에 회개하고 나서 하나님께 계속 물어요. 여러분, 기도를 하면 할수록 주님과 친밀해질 겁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세요. 주님과 친밀해지는 기도를 하세요. 다윗처럼 기도하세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두 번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요. 하나는 <clears throat> 이 앗수르가 <clears throat> 다 포위해서 나라가 위기에 있을 때 기도합니다. 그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셔서 도우세요. 산헤립이 갑자기 돌아가게 돼서 자기의 신하에 의해서 배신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요. 그 기도에 응답하신 것이죠. 근데 그 히스기야의 또 다른 기도가 있어요. 이제 내가 죽게 된 것을 아는데 살려달라고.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십이 년을 더 연장해 주셨는데 그때 히스기야는 교만해져요. 자기가 나음 받은 것, 하나님 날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것을 자랑하는 자가 돼요. 불행이 시작됩니다. 왜요? 그 기도에 응답받고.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응답받고 불행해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그 기도에 응답받고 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무슨 기도를 해야 할까요? 오늘 아굴의 기도는 나로 하여금 부하게도 하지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하지 마옵시고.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가장 많은 내용이 이 부분이에요. 나 성공하게 해달라고, 나 잘 살게 해달라고, 내 문제를 좀 해결하게 해달라고. 다 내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야 돼요. 기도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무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우리의 무기예요. 기도를 잘 사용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가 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오늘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굴의 기도는 그 기도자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말 알려주는데 겸손하라는 거예요. 그 나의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구하라는 거예요. 나의 것을 구할 때는 오늘 아굴처럼 기도하십시오. 그냥 하나님 이걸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를 위한 기도에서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이런 마음으로 나오는 기도자를 하나님이 보시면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그 기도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기도의 조건은 기도의 내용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그 기도자의 마음과 태도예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바뀌어지는 놀라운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하실 때 질문하세요.